Coco? 짖어. 그건 뒤로고. 옳지. 기다려. Coco. 짖어. 시키면 해야지, 코코야. 아무 때나 짖으면 안 되지. Coco. 짖어. 시키면 짖어. 그거 아니야. 아니야. Coco, 기다려. 기다려. 뒤로도 가지 말고 기다려. Coco, 짖어. 옳지. 한 번 더 해볼까? 시키면 짖는 거야? 아니야. 기다려. Coco. 기다려. 뒤로 가라고 안 했는데. Coco, 짖어. 옳지.